안녕하십니까. 벽운사의 지산입니다. 오늘의 목적별 기도는 매년 절에서 하는 정초 신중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화면에 있는 구독이라는 빨간 글씨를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공유도 누르시면 포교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옛날서부터 절에서 내려오는 말에 절에는 신중단이 제일이다. 신중단에 빌면 무쇠도 녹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중이란 여러 신의 무리가 불교에 귀의하여 부처님과 사찰 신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특히 신중기도는 현실적인 이익을 위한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사업번창, 병막쾌차, 재앙소멸, 시험 합격, 취업, 가정화목 등의 기도를 많이 합니다. 신중들은 그야말로 신도를 잘 보호하고 편안하게 또 어려움도 잘 넘어가게 하는 것이 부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타 종교인이나 또는 종교가 없는 분들이 가끔 절에 오고 싶어도 입구에서부터 무섭게 생긴 사천왕이나 법당 안에도 황금빛의 부처님 모습과 또 갖가지 색깔로 그려진 단청, 탱화와 향내음이 익숙치 않아서 머뭇거리게 됩니다. 특히 법당의 오른쪽이나 왼쪽에 그려진 신중탱화를 보면 웃는 모습은 없고 금방이라도 덤벼들 것 같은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는 신중들의 모습을 보면 더더욱 가까이 하기가 힘들기도 합니다. 명약이 쓰듯이 거부감이 있어도 절에 다니는 이웃이 그의 성품이 남다르다면 이건 호기심이 생기게 됩니다. 이 신중전의 내력과 그 기도의 탁월한 가피에 대해서 구고긴한 기도 영상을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절에서 하는 정초 신중 기도도 한 해 동안 신도를 잘 보호하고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게 되었을 때 바야흐로 신심도 더 커지는 것입니다. 어느 절이든지 새해에는 신중 기도를 합니다.
정초에 신중기도 잘하면 1년 내내 두 발 뻗고 근심 없이 잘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중기도도 나의 바람에 따라 나를 도와주는 신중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기도하면 월등 빠른 기도 성취를 이룹니다. 잘 들어보시고 동참하시면 요즘 같은 비대면 법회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 마음 모아 기도를 해도 어떤 사람은 기도 성취를 했다고 좋아하는데 어떤 이는 아무런 효험이 없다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특히 신중기도는 기도 성취의 느낌을 빠르게 알 수 있는 기도입니다. 해서 저도 상담 중에 빠른 기도 성취를 간절히 바라는 분들께는 이 신중기도를 많이 권하게 됩니다. 그러면 정초 신중기도 어떻게 해야 가피를 받는지 바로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가피를 잘 받는 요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그 많은 신중들의 어떤 분이 나의 소원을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둘째, 부처님께 참다운 경배 후 신중 기도에 임해야 합니다. 셋째, 청정한 심신을 갖고 바른 소원을 가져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불교 기도란 단순하지 않고 참으로 때때로 맞춰하는 기도법의 그 장르가 다양합니다. 그 이유는 초기 불교의 고대 인도에선 갠지스강 주변의 음습한 기운으로 뱀, 독충, 나무, 맹수 등의 갖가지 생명체에서 다 신이 있다고 하여 그 수많은 신들을 신봉하다 보니 세력이 강한 신이 나와 잡신들을 섬기지 않아도 좋겠다는 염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신들의 천하통일을 꿈꾸게 된 것이 바로 힌두교의 시작입니다. 그러던 중 불교가 전파되면서 그들이 믿고 있던 신들을 전부 불교에 귀의케 하여 외호 신중으로 만든 것입니다. 신중은 보살보다 한 단계 낮은 지위로서 불교를 수호하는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들의 신중들은 부처님처럼 깨우치려는 목적보다는 불법을 수호하려는 의지가 강하고 또 중생이 불교에서 가장 중요하므로 자연히 생활과 가까운 일반 신도들의 바람을 돕는 영험함을 보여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에서는 신중단이 제일이라는 이야기가 내려오는 것입니다. 신중도 화엄경을 설할 때에 모여든 신의 무리를 화엄신중이라 하고, 법화경을 설할 때 모여든 신중을 영산회상 수호신중이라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화엄신중을 기도 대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많이 독송하는 용수보살의 화엄경 약천계의 이 신들과 천령팔보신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신중기도를 할 때 약천계를 먼저 외우고 신중정근을 할 때 나의 소원과 부합하는 신중의 이름을 5분 정도 따로 독송한다면 그것이 바로 나만의 신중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처럼 트롯 경연이나 또는 성악 전공자들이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기도를 한다면은 향만 먹고 살면서 노래를 부르고 연애를 즐기는 건달바 왕을 호명하고 큰 명예나 벼슬을 하고 싶다면 용을 이기고 하늘을 높이 나르는 가루라 왕을 호명하면서 기도를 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외 산신, 토지신 등 전부 다 있습니다.
저희 벽운사에서는 이 신중기도를 백사위 기도로 하기 때문에 이 기도 안에는 우리나라의 토속신까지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으므로 호명하기가 편합니다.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처님께 참다운 경배가 없이는 신중은 절대로 중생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첫 번째, 두 번째에 대한 불교 설화를 하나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영조 때 얘기입니다. 강원도 강릉에 살던 성씨 총각이 과거를 보기 위해서 몇 날 며칠을 걸어서 한양으로 오던 중 가평 땅의 한 절에 이르러 법당문을 열고 들어가 본즉 오랫동안 비워둔 폐사인 것입니다. 불상은 먼지가 가득하고 오른편 신중전 탱화도 때가 가득해서 가운데 갑옷을 입은 동진보살의 모습만 어렴풋이 보일 따름입니다. 이 총각은 법당 앞에서 갖고 다니던 솥을 꺼내서 밥을 짓고 바람이 불어 법당 안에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먹기 전에 부처님을 힐끔 쳐다보니 미안한 생각이 들어 부처님 앞에 밥 한 그릇을 올려놓고 양반 체면에 절을 할 수는 없어 퉁명스럽게 말하기를, 어이 부처, 내 밥 먹었으니 나 과거에 합격 좀 시켜줘 하고 돌아보지도 않고 밥 한 그릇을 뚝딱 다 먹고 난 다음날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결과는 뻔했습니다. 낙방한 것입니다. 돌아가던 길에 또다시 이 절에 머물게 되었는데 법당 안에 부처를 보고 이 청년은 선채로 참 누렇게 해가지고 앉아갖고 사람들만 속이고 내 밥도 한 그릇 뚝딱 먹어버리고 에이 하고 돌아나와 그날 밤 딴 방에서 잠을 자는데 신중전에서 본 갑옷을 입은 신장이 꿈에 나타나 발로 목을 밟으며, 이놈아, 누가 내 밥을 먹었다고 하느냐? 과거에 자신이 없어서 요행을 바라고 밥을 올린 주제에 누구를 원망하느냐? 너는 지나가는 사람에게 밥 한 숟가락이라도 준 적이 없으며 아무런 공덕도 지은 것이 없이 이런 원망이냐 하느냐?
자, 소스라치게 놀라 잠가에서 깨어난 총각은 집에 돌아와 아버지에게 전부 이야기를 합니다. 하니 아버지가 그 절과 너와의 인연이 깊은가 보다 하면서 많은 돈을 주며 그 절을 중수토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스님을 모셔다 예불도 하시게 하여라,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그 후 그렇게 이행하고 나니 이 총각은 대과에 급제를 한 것입니다. 바로 이 절이 가평 현등사에서 내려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렇듯이 신중전에 신장은 요행을 바라보는 기도보다는 참다운 경배를 하는 사람을 보호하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회가 끝날 때나 약식 법회 때 신중단을 보고 반야심경을 독송하는 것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그와 같이 사는 사람임을 신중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또한 부처님이 반야심경과 같은 하신 말씀을 그 앞에 서서 독송하는 것이 불경스럽기도 해서 약간 몸을 돌려 신중전을 바라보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이야기하겠습니다. 셋째, 특히 정월달 신중기도는 1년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신중은 여러분들과 교감이 뛰어납니다. 마음이 개운치 않은 일들을 참회하고 할 수 없다는 핑계 가득한 욕심에 바라는 발언은 안 하셔야 합니다. 또한 지킬 수 없는 약속은 신중전에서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울러 날생선이나 육고기도 금하고 가급적이면 오신채도 멀리해야 하며 살생 및 부부관계도 기도 기간 중에는 자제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입재 때 돈이나 쌀, 향, 초만 갖다 내면 끝으로 알면 안 됩니다. 스님이 기도를 한다는 것은 길잡이 역할입니다. 불가피하게 참석 못해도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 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하세요. 자, 기도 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불가피한 사정으로 정초 기도 신청하신 분 중에서 집에서 기도를 해야 하는 분들을 위한 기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신중 기도법입니다. 첫째, 삼귀하시고, 둘째, 천수경 일독하시고, 셋째는 화엄경 약창계 7독을 하십시오. 그러고 난 다음에 네 번째, 신중정근 15분 정도를 하시되 그 중에 5분 정도는 내가 간절히 바라는 발원이 있다면 발원에 해당하는 신장님을 속으로 부르십시오. 해당 신장님은 신청을 완료하고 나면 별도로 다 알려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나의 발원문을 하고, 여섯 번째는 똑같이 반야심경을 하고 끝을 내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